대한민국의 영토 국민 주권을 주의 보혈로 덮사오니 대한민국을 죄악으로 물들게 하고 주를 대적하게 만드는 모든 흑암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파여지게 하시옵고 주의 반석 위에 믿음의 기초를 온전히 세우는 주의 나라가 되게 하시옵소서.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대한민국의 하나님 아버지시여, 주께서 저에게 제가 세상에 태어난 이유를 물으신다면 주께 지음받은 인생이 영원하신 주의 사랑과 더욱 하나가 되고파서 저의 호흡이 지금 이곳에 있다 말하리이다. 주께서 저에게 제가 주를 신뢰하는 이유를 물으신다면 주께 지음받은 인생일지라도 그 모양과 내용이 유리, 유리그릇같이 연약하기에 제 인생의 주관자이신 주를 신뢰해야 한다 말하리이다. 주께서 저에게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법을 물으신다면 제가 저를 아는 것보다 저를 더 잘 아시는 저의 주께서 제 인생을 인도하심을 신뢰하기에 주의 발걸음을 따라가야 함이 이 세상에서 제가 살아가야 하는 유일한 법이라 말하리이다. 주께서 저에게 저의 생명이 충만한 영생의 길을 향하고 있는지 물으신다면 저의 영이 평생의 주를 경외함으로 주와의 깊은 동행 속에서 저의 보좌를 주의 보좌를 향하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리라 말하리이다. 제가 주께 여쭙고 싶은 한 가지가 있나니 저의 형질이 갖추어지기 전부터 저를 보고 계시며 저의 부모가 저를 택하기도 전부터 저를 알고 계시어 친히 저의 호흡을 정하시었던 주의 사랑의 시작과 끝은 어디시나이까. 제가 주께 여쭙고 싶은 두 가지가 있나니 저에게 정하여진 날들이 아직 시작되기도 전에 제가 세상이라는 이름을 들어보기도 전에 이미 주의 책에 저를 기록하시었던 주의 인자하심의 시작과 끝은 어디이시나이까. 제가 주께 여쭙고 싶은 세 가지가 있나니 작은 비바람에도 쉽게 휩쓸리고 작은 진동에도 쉽게 깨어지는 유리 같은 저의 연약함을 탓하지 아니하시고 제가 저를 시-, 신뢰함보다 저를 더 신뢰함으로 약한 저를 강함으로 인도하시었던 주의 기묘하심의 시작과 끝은 어디이시나이까? 제가 주께 여쭙고 싶은 네 가지가 있나니 저도 알 수 없는 생각의 소용돌이와 저의 발목을 잡고 있는 오랜 허물의 늪 속에서 헤매이고 있을 때 저의 헤매임을 탓하지 아니하시고 제 발에 주의 빛을 비추이시어 저를 건지시었던 주의 신실하심의 시작과 끝은 어디이시나이까? 대한민국을 살리실 나의 아버지, 주께서 대한민국 탄생의 이유를 물으신다면 주께 지음받은 대한민국이 영원하신 주의 사랑과 더욱 하나가 되어 이 땅 가운데 살아있는 모든 호흡들이 주를 경배하는 주의 나라가 되기 위함이라 고백해 하시옵소서. 주께서 대한민국이 왜 주의 법을 지키려 애쓰는지 그 이유를 물으신다면 주께 지음받은 나라일지라도 그 역사와 법도가 수시로 넘어지고 깨어지는 유리그릇 같기에 대한민국의 주관자이신 여호와의 법도와 규례를 따름으로 나라를 지탱하는 헌법과 법질서를 정결히 지켜내야 함이 마땅히 가야 할 길이라 고백해 하시옵소서. 주께서 대한민국에게 세상을 살아가는 법을 물으신다면 대한민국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께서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이끄셨음을 신뢰함으로 많은 실수와 넘어짐이 있었을지라도 다시 담대히 주의 이름으로 일어나 주의 발걸음을 따라 주의 율례와 법도를 지키어 지키며 나아감이 세상 속에서 대한민국이 멸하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는 법이라 고백해 하시옵소서. 주께서 대한민국의 생명이 충만한 영생의 길을 향하고 있는지 물으신다면 대한민국이 그 평생에 오직 주를 경외하는 주의 거룩한 나라로 일어나 주와의 깊은 동행으로 영영하신 주의 보좌를 향하는 생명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리라 고백해 하시옵소서. 대한민국이 열방을 향하여 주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주의 나라로 일어나 주께서 하늘에서 이루신 뜻을 온 열방 가운데 이루어내는 거룩한 통로가 되게 하시옵소서.